학업성취 발원문. 인류 역사상 가장 지혜롭고 현명하신 부처님, 부처님의 크나크신 사랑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학업성취기도 입제자들은 이천이십육 학년도 대학 입시에 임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에 이르는 동안 부처님의 지극하신 보살핌과 은덕에 감사드립니다. 바라옵건대 학업성취기도 입제자들이 부처님의 무량 공덕으로 이 땅에 태어난 것처럼 부처님의 지혜 광명에 힘입어 차분한 마음으로 입시를 치르고 사회와 세계를 밝은 지혜로 빛낼 수 있는 대학에 합격하여 온 세상에 헌신할 수 있는 거룩한 공덕으로 배양케 하여 주옵소서. 자비하신 부처님, 저희들의 발원이 부처님의 크신 사랑 속에서 반드시 성취되리라 믿사오며 오늘 기도한 공덕이 온 인류의 행복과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마하반야 바라밀 나무석가모니불 나무석가모니불 나무시아본사 석가모니불.